오늘은 엄마를 위해서 오리 백숙을 하고 있습니다. 엄마, 이게 나무가 뭐지? 아, 온나무, 온나무.
온나무,
음, 또 얘기해봐봐.
온나무, 그거 뭐야? 내년 얘기하려고 했는데.
환기, 환기.
행게.
예. 좋은 약, 약,
한, 한두 가지가 들어갔대요. 뭐 말을 하던가.
어, 좋은 약초 많이 넣어가지고 보양식으로 지금 지글지글 보글보글 지금 고우고 있습니다. 맛있겠지요? 함께 드시러 오세요.
어딘데요?
여기요?
어디에요?
<laughs> 여기 부산, 부산 엄마 집이에요.
부산 금정구예요.
금정구예요. <laughs> 아, 엄마가 초대를 하신다네요. 다 오세요. <laughs> 엄마 초대할 거야?
소개 뭐 그거 우리 먹을 것도 없는데 뭐 소개를 해.